닫기. 자, 지금 하고 있는 거야. 알았지? 여기 사람들 들어오면은 인사해야 돼, 정우가.
응.
모르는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야.
응. 잠깐만요, 아빠 지금 조회수랑 좋아요가 안 들어와요. 지금 빵이에요.
아직 사람이 안 들어와서 그래.
아.
잘 봐, 정우가 들어오는 사람 있는지.
저기요. 저기요. 저기요.
아니, 사람들이 들어와야지 저기요를 하는 거지.
저기요.
정우가 잘 먹는 걸 보여줘야지 사람들이 들어와서 보는 거야. 안 먹으면은 그냥 나가.
저기요. 응. 저는 빨리 먹고.
빨리 먹는 게 아니고 천천히 먹어.
응.
그래.
요. 아빠 근데 실시간이 뭐예요?
지금 정우가 하고 있는 거 그거를 실시간이라 그래.
실시?
지금 시간. 지금 시간이야, 실시간이.
실시?
지금 시간. 사람 안 들어왔어?
안 들어왔어요.
아, 왜 안 들어오지?
아빠 그냥 이거 종료예요. 종료.
아니야, 정우 먹어. 어차피 안 들어오면 그냥 끄면 돼, 나중에. 그냥 먹어. 정우야, 맛있게 먹어줘.
지금 끌자요.
어?
지금 끌 거예요.
아니야, 괜찮아. 아무도 없어요. 정우 유튜브에 좀 들어오세요. <laughs> 정우가 레고도 하고 재밌는 영상 올릴게요. 들어와 주세요. <laughs> 아, 정말. 고기랑 잘 먹어. 김치 맛있지? 이거 할머니가 정우 먹으라고 해준 김치야.
응.
엄청 맛있지?
우와, 할머니 진짜 고맙다.
그럼 할머니랑 할아버지는 정우 생각만 하지 항상. 정우, 정아, 정한이 생각. 왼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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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손. 왼손을 들어서 잡으면 돼. 그렇지. 오, 잘하네. 들어왔어? 들어왔어?
고기 더 줘? 오늘 돼지갈비가 참 맛있다, 정우야, 그치?
응.
오늘 날씨도 안 덥고 엘리멘탈 영화도 재밌게 보고 할 수 있으니까 항상 뽀뽀 한번 해봐, 정우야.
응? 아빠, 같이 찍어요.
응? 아빠 지금 고기 타. 걱정하지 마, 정우야. 조금 어색해도 잠깐만 있어.
응.
안 들어와? 아, 다들 뭐 하는 거야? 안 들어오고? 그렇지, 그렇지. 시키는 거 보여줘. 입에도 보여줘. 입으로 시키는 거. 그렇지.
저기요. 제가 마리오 카트랑 짚라인 다 보여줬잖아요. 저기요.
정우가 다 보여줬어?
응.
아, 짚라인 타는 거?
응.
맞아. 아, 근데 왜 안 들어오는 거야?
아, 아빠 다들 그거 다 못 봤나봐요.
아, 어떻게 된 거지? 아, 좀 어이없다, 그치?
응.
근데 정우야, 우리 실시간 방송 지금 오늘 몇 번째 하는 거야?
실시간 방송?
응.
몇 번째 하고 있지?
첫 번째, 처음 한 거잖아.
응.
사람들 안 들어와도 괜찮은 거야.
저기요. 저 지금 젓갈 들어 있어요. 먹방 시작하려고. 짜잔. 짜잔. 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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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.
저기요. 빨리 좀 들어와 주세요. <laughs>
아빠 뭐가 웃겨서요?
응?
아빠 뭐가 웃겨서요?
아니, 빨리 들어와 달라고.
근데 왜 웃냐고요?
No, please, don't me.
아직도 빵이야?
응.
아니 뭐 하는 거야 사람들?
아, 뭐 하는 거야? 너무 그냥 다른 거랑 그거 베트남 여행 갔을 때랑 레고 만들었을 때랑 너무 너무 보고 싶어서 재밌어서 지금 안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거 보고 있어서?
응.
아, 그런가?
사람들이 그거 한 번도 못 봐가지고 지금 보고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거 보느라고 지금 못 들어오는 거구나?
응. 제 생각은 그럴 것 같아요.
그거 다 보면 들어오겠네.
아, 왜 이렇게 안 들어와? 진짜 짜증나네.
아, 뭘 짜증나. 안 들어올 수 있어.
아, 아빠 그냥 X야, X.
왜?
안 들어오잖아.
안 들어와? 그러면 정우야, 아, 방송 종료할게요 한 다음에 X 해야 되는데.
아무튼.
방송 종료할게요 얘기해. 얘기해. 방송 종료할게요 얘기해야 돼.
방송 중지할게요.
이제 얘 눌러. 그거 취소 아니야? 어. 오른쪽에, 오른쪽에. 그거.